안녕하세요. 나쁜 골프의 강찬욱입니다. 제가 콘텐츠를 시작하기 전에 제가 아주 초창기에 올렸던 동영상인데요. 제가 어떻게 골프를 시작했는지 그런 이야기를 담았던 그런 동영상이 있습니다. 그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저는 아버지 덕분에 골프를 시작했고 그 즐거움, 그 기쁨을 제게 알려주셨던 거에 대해 지금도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골프가 나에게 주는 즐거움, 골프라는 운동에서 느끼는 기쁨에 대해서 골프의 기쁨이라는 제목으로 시리즈 연재를 해보겠습니다. 기쁨이 엄청 많으면 시리즈도 오래 계속될 거고요. 찾아도 찾아도 짜도 짜도 안 나온다 싶으면 그만둬야 되겠죠.
샷적인 기쁨, 게임으로서의 기쁨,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로서의 기쁨, 심리적인 마음의 위안과 위로가 되는 기쁨 등 여러 가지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좀 더 기술적인 샷에 대한 기쁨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제 생각에 골프의 첫 번째 기쁨은 티샷의 기쁨입니다. 수많은 지도자들, TV에 나오는 레슨어들 혹은 선수들이 우리 아마추어들에게 그런 얘기 정말 많이 합니다. 숏게임이 중요하다. 왜 아마추어들은 드라이버만 갖고 연습을 하냐? 드라이버는 쇼고, 숏게임, 퍼팅이 머니다. 이런 얘기도 많이 하고요. 그렇게 숏게임을 아무리 강조해도 연습장에 가가지고 우리가 죽어라고 드라이버만 치는 이유는 그 티샷의 기쁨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티샷을 잘 해야 게임도 잘 하고 플레이도 잘 할 수 있지만요. 제가 처음 시작한 지 한 달 만에, 골프를 처음 시작한 지 한 달 만에 머리를 올리러 갔습니다. 드라이버도 못 배우고 뉴서울 골프장 남 인코스 1번 홀 파5죠. 지금은 문화코스, 예술코스 그렇게 바뀌었더라고요. 그늘집이 있어서 갤러리들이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데 막 손이 덜덜덜덜 떨렸죠. 드라이버를 못 쳤으니까 7번 아이언으로 티샷을 했는데 그게 똑바로 쫙 날아가는데 지금도 그 볼을, 그 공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잠실 야구장의 좌우 펜스가 100m고요. 센터 방향이 125m입니다. 보통 남자분들 평균 거리로 보면 좌우 펜스는 피칭, 센터는 한 8번 아이언이면 넘어가는 거죠. 홈런이 되는 거죠. 잠실 야구장은 잔디도 보통 골프장의 대표적인 양잔디인 켄터키 블루그래스입니다. 김동주, 타이론 우즈, 김동엽, 로맥 그 4명이, 오로지 그 4명만이 잠실 야구장에서 장외 홈런을 쳤는데 그 비거리가 140에서 150m 정도입니다. 남자분들 7번, 6번 정도 아이언거리죠. 골프만큼 멀리 똑바로 볼을 보낼 수 있는 운동이 있을까요? 모르겠습니다. 페더러나 나달이 막 힘껏 테니스 볼을 치면 어디까지 갈까요? 제가 궁금해서 구글, 유튜브 같은 거 찾아봤더니 못 찾았습니다. 쓸데없는 짓인지 없더라고요. 어떤 볼을 200m 이상 날린다는 것은 그 순간에 느끼는 희열, 카타르시스는 정말 엄청난 거죠. 비거리가 길면 그 기쁨도 더 크겠죠.
아마 골프를 그만둘 때까지도 오직 이 기쁨만을 위해서 매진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남자는 비거리. 골프의 기쁨 그 두 번째는 홀인의 기쁨입니다. 넣는 기쁨이죠. 홀인의 기쁨 그 끝은, 그 극강은 홀인원이겠죠. 그래서 우리가 홀인원을 하면 절도 하고 술도 사고 볼도 사고 기념 라운딩도 하고 같이 했던 그 동반자들까지도 3년 동안 재수가 좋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하죠. 혹시 홀인원을 하시게 되면 무조건 두 손 팍 들고 오버해서 기뻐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예전에 제 동반자가 홀인원을 한 적이 있었는데 좀 약간 안 좋아하더라고요. 그것도 첫 홀인원인데요. 홀인원 보험을 안 들어놨다 이런 얘기 좀 궁시렁궁시렁하고 좀 굉장히 시큰둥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동반자들 막 축하해 주는데 와 하고 축하해 주는데 힘 빠집니다. 그리고 사람이 굉장히 없어 보입니다. 홀인원 했는데 되게 쪼잔해 보이고, 자, 홀인원 하시면 무조건 오버해서 막 팔짝팔짝 뛰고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한 3, 4년 전쯤에 1, 2, 3, 4번을 4연속 버디를 한 적이 있습니다. 티샷도 별로였고 세컨 샷, 그 다음에 서드샷도 그렇게 붙이지 못했는데 거의 기역자 퍼팅이 막 들어가더라고요. 이렇게 퍽 들어가고, 그리고 약간 빗 맞고 잘못 맞았는데도 막 들어가고요. 그 짜릿함, 그때의 기억은 정말 실로 엄청납니다. 그린 주변 어프로치나 벙커샷으로 홀인하는 경우, 그리고 어렵고 긴 퍼팅이 막 라이를 타고 말도 안 되게 들어가는 경우 그 짜릿함. 그래서 고개를 이렇게 쓱 돌렸더니 동반자 혹은 경쟁자들이 어이없어 하면 그 벙찐 표정을 보면서 다시 한 번 더 짜릿하죠. 길지는 않지만 뭔가 결정적인 숏퍼팅을 메이킹했을 때, 숏퍼팅을 성공했을 때 느꼈던 그 안도감도 휴 하면서 참 대단합니다. 땡그렁 소리, 골퍼들이 제일 좋아하는 소리 아닐까요? 골프의 기쁨 그 세 번째는 붙이는 기쁨입니다. 오늘은 주로 기술적인 것, 샷적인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파온을 시켜서 그린 앞쪽에 떨어져서 막 굴러가서 핀에 쫙 붙이면 버디 찬스죠. 핀 주변에 떨어져서 백스핀이 먹어서 이렇게 쫙 붙거나, 아니면 경사를 타고 홀 쪽으로 이렇게 쓱 볼이 갈 때, 아니면 그린에 떨어지진 않았지만 그린 주변에 언덕에 맞고 그린으로 이렇게 가서 다시 핀에 붙일 때의 그 기쁨.
그때 참 기쁩니다. 파3에서 동반자의 티샷이 핀 가까이에 붙였는데 그 사이에 그 동반자의 볼과 핀 사이에 꼽아 넣는, 핀과 그 볼 사이에 쳐놓고 여유 있게 거만한 웃음 씩 한번 할 때, 그 기분 정말 끝내주죠. 붙인다는 것은 기회를 만든다는 것입니다. 메이킹할 수 있는 기회 혹은 세이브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든다는 거죠. 붙이는 기쁨, 아주 대단한 골프의 기쁨 중에 하나입니다. 네 번째는 탈출의 기쁨입니다. 우리가 실수를 해서 미스샷을 해서 벙커나 러프 혹은 숲속, 언덕, 나무 밑 옆에 홀에 갈 수가 있죠. 볼을 칠 수 있는 해저드, 페널티 area 안에 있는데도 막 볼 옆에 그 돌멩이 같은 거 있는데도 볼을 칠 때도 있고요. 그랬을 때 딱 쳤는데 무난히 탈출을 했을 때, 아니 탈출 정도가 아니라 볼이 들어가거나 아니면 볼이 아주 가까이 붙였을 때 그 기분은 단순히 안도를 넘어 이야기거리, 약간 내가 그거 붙인 거 자랑거리가 되는 거죠. 그런 경험이 또 자꾸 쌓이면 자신감이 생기고 본인의 경쟁력이 점점 올라가는 거죠. 긴 러프에서 볼을 칠 때 러프니까 런을 좀 감안해서 앞에 좀 짧게 쳐서 런으로 그린에 올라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쳤는데 정말로 본인의 생각대로 본인의 의도대로 쫙 가서 그린 핀 옆에 딱 붙게 되면 제가 지금 말을 하면서도 상상을 하면서도 짜릿합니다. 그냥 벙커 탈출만 하려고 생각했는데 백스핀이 먹어서 착착 하더니 컨시드를 받을 수밖에 없는 거리에 붙였을 때 그 기분. 물론 그 반대의 경우엔 그 슬픔이 말도 못하긴 합니다. 자, 골프의 기쁨 1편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가 기쁨을 열심히 찾고 수집해서 곧 2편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쁨이 엄청 많아서 한 10편까지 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